야, 방어하고 삼치 나오다가 갑자기 조용해졌네. 완전 소강상태네. 이제 소, 초들물이, 초들물이면 될 때 됐는데. 오히려 우리 도착했을 때보다 좀 나은데. 왜 안 나오지? 일단 라이징이 전혀 안 보여. 그지? 네. 아니 정호야, 저쪽 뒤에 저 큰 갯바위하고 저 옆에 돌출한 저 여하고 사이, 그 사이 집어넣으니까 입질이 두 번, 세 번 들어오더라. 글로 집어넣어야 돼. 아까만큼 라이징이 없네. 조용하네. 아, 그렇지. 남들이 쉴 때 잡아야 실력이지. 아, 하늘 멋있다. 와, 저 앞에 부산신항 봐라. 이제 그 준내망 칼치 가는 사람들 다 나가고 있네. 멋있다. 뒤에 파도 좀 큰 거 온다.